생각. 묻지도 않았는데 이웃집 녀석이 투덜거린다. 그런 건 알고 있다고. 이미 토마스에게서 정보를 빼내기 위한 대화니까 좀 가만히 있어. 저도 처음엔 놀랐지만 저건 무슨 상어 그림이라고 들었습니다. 자세한 건 모르지만 레이먼드 경이 그 상어를 좋아한다던가요? 거참 특이한 취미더군. 저 그림은 어쩐지 기분 나쁘다고 해야 할까. 악마처럼 보이거든. 참, 전 시로나가스 섬의 악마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는데 혹시 그 저 상어가 그 악마일까? 시, 시로나가스 섬의 악마 말입니까? 아, 아니 모르겠네요. 그래요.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 에? 토마스의 얼굴에 확실한 동요의 빛이 떠오른다. 무언가를 숨기고 있는 것 같다. 하지만 이 정도의 이야기로는 특별히 동요할 만한 것도 아닐 텐데. 어쩌면 시로나가스 섬의 악마라는 단어에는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 이상의 무언가, 무엇인가의 중요한 의미가 숨겨져 있는지도 모른다. 히긴스 씨는 어디에 살고 계신가요? 토마스는 조금 전 대화를 얼버무리듯 얼마 안 가서 이야기를 꺼냈다. 나 말인가? 사는 곳은 뉴욕의 브루클린이다. 맨해튼의 야경을 감상할 수 있는 곳, 좋은 곳이지. 이웃집 네네코가 비웃을 띈 채 나를 바라본다. 아, 이건 거짓말이지만 완전 거짓말도 아니다. 일단 내 사무실에는 맨해튼은 보이니까 손가락으로 가리킬 수 있는 정도지만. 부럽네요. 저는 뉴욕에 가본 건 학회에서 가봤었는데 좋은 거리였죠. 학회? 그럼 혹시... 안녕하세요, 히긴스 씨, 해링턴 씨, 네네코. 아직 좀 이른 것 같네요. 아, 아키라. 지젤은 같이 있지 않았어? 내 말에 아키라는 발끈한다. 저도 어린애가 아니니까 늘 함께 있는 건 아니에요, 미스터 히긴스 씨. 왠지는지, 왠지는지 아키라의 말에는 묘한 가시가 있다. 특별히 짚이는 건 없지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약 올렸던가? 기억에는 없는데? 잠시 서먹한 시간이 흐른 뒤 지젤이 모습이 보인다. 죄송합니다, 아가씨. 늦었습니다. 괜찮아, 지젤. 찾고 있던 물건을 찾았어? 네, 가방에 있었습니다. 잠시 후 알렉스와 아우로라가 가장 뒷자리에 앉는 게 보인다. 알렉스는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기 싫어하는 것 같았다. 뭐야, 너희들 모여있었군. 어, 혹시 우리가 마지막인가요? 제이콥과 릴이 나타났고 이로써 모두 모인 것 같다. 레이먼드 경은 아직 나타나지 않은 건가? 음, 아니 잠깐. 이 광경에는 뭔가 위화감이 있는 것 같다. 뭘까? 아니, 괜찮겠지? 제이콥은 어디서 듣고 왔는지 모르겠지만 와인잔을 손에 들고 있다. 알코올 중독인가?
여러분 모두 한자리에 모이신 것 같군요. 그럼 식사를 준비하겠습니다. 주인인 댄 레이먼드님도 곧 식사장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요리 준비가 진행되는 동안 토마스가 안절부절 못한 모습으로 손목시계를 쳐다보는 것, 것을 알았다. 죄송합니다. 잠깐 실례. 뭐지? 토마스는 어디로 간 거지? 뭐 어디라고 해도 화장실이겠지. 안절부절 못했으니까. 네네코의 기억력은 무시무시하지만 사람 보는 것에 대해서는 전혀 모른다. 사람을 쳐다보는 것 자체가 서둘러, 서, 서툴러서 그런가? 잘 관찰해봐. 토마스는 시계를 쳐다봤어. 뭔가 시간을, 시간을 지킬 일이 있다는 거야. 하지만 이 섬에서 그런 일이 있다고는 생각되지 않는데 어디로 간 거지? 아, 알까 보냐? 어차피 누굴 만나는 거겠지. 누군가를 만난다라. 다른 사람들은 모두 여기 있는데? 아니, 정확히는 레이먼드 경은 아직 나타나지 않았지만 토마스와 레이먼드 경이 이 시간에 만날 거라고는 생각하기 어렵다. 토마스가 들어오지 않은 채 테이블 위로 음식이 나열된다. 네네코는 자기 눈앞에 사람이 없어 신경 쓰지 않는 듯 토마스 일에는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다. 저희 네네코 머리가 너무 길잖아. 머리는 이발하고 있는 거야? 핫, 아, 아. 아키라가 조금 불쾌한 표정으로 물어봤고 네네코는 웃을 정도로 겁먹은 기색을 보이며 움찔움찔 몸을 떨고 있다. 어, 자꾸 하품 나와. 뭐야, 그렇게까지 겁먹지 않아도 되잖아. 아, 미안해. 그 녀석은 사람과 대하는 게 서투르거든. 어머, 실례했네요. 빨리 익숙해지면 좋겠네요. 인간이. 빨리 인간에게 익숙해지고 싶다는 라는 느낌으로. 아키라는 깔보는, 깔보는 모습으로 대답한다. 잠깐만, 저 녀석 와인을 마시고 있는 건가? 취한 건 아니겠지? 히긴스 씨 알고 있어요? 영국에선 열여섯 살이라도 보호자를 동반하면 술을 마실 수 있다는 거. 와인 정도는 숙제의 취미 중 하나입니다. 내 시선을 알아차렸는지 아키라는 그렇게 대답하며 와인을 마신다. 그렇다 해도 여긴 미국의 알래스카주다. 언제부터 알래스카가 영국에 합병된 거냐? 애초에 아키라에게 지젤은 보호자라고 할 수 있나? 뭐 적당히 마시라고. 나, 나도 이거 마셔도 돼? 네네코는 눈앞에 와인잔에 반짝반짝하며 눈길을 준다. 넌 안 돼. 얌전히 포도주스라도 마셔. 으. 식사가 시작된 지 꽤 지났는데도 토마스는 아직 돌아올 기미가 없다. 레이먼드 경의 모습도 보이지 않는다. 그런 가운데 빈센트가 커다란 축음기와 함께 나타났다. 여러분 그대로 있어 주십시오. 본래 레이먼드 주인님이 직접 여러분에게 이야기할 예정이었으나 급히 변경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이 축음기로 주인의 메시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축음기? 레이먼드 경 왜 나타나지 않지? 레이먼드 경의 변경은 흔히, 흔히 있는 일, 별반 달라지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우리를 이 섬까지 불렀을 정도니까 상당히 중요한 메시지라는 말이겠지? 헤잉턴님의 모습이 보이지 않지만 어렵을 수 없습니다. 시간에 맞춰서 하라는 명령이었으니 축음기를 재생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부러 이 시로나가스 섬 와주셨는데 황송. 레코드에서 음, 나오는 음성은 녹음한 시점부터 흐트러져 있는 것인지 혹은 레코드가 손상되어 있는 것인지 상당히 알아듣기 어렵다. 중대한 우려가 있습니다. 섬의 비밀 절대 약속 누가 흘려보낸 겁니다. 이거는 용서받지 못할 일. 거기다가 누군가는 나를 일대죠. 정보 정확히 범인이라고 초대장을. 이봐 이봐 장난하는 거냐? 전혀 못 알아듣겠잖아. 제이콥이 어이가 없다는 듯이 소리를 지른 이후 그 이 기 안에 배신자가 있다. 지금까지 음성과는 다른 다른 뚜렷한 음성이 흘러나왔다. 섬뜩한 목소리의 톤 때문에 사람들은 아니 잠깐만. 이윽고 레코드는 지리멸렬한 나열과 같은 음성을 재생한 후, 재생한 후에 재생을 마쳤다. 이것으로 주인님의 메시지는 끝인 것 같습니다. 전혀 내색하지 않고 있지만 빈센트도 이 음반의 내용을 의외라고 생각하고 있는 듯 약간 난처한 기색이 보였다. 아무리 그래도 농담이시잖아, 레이먼드 경. 이 안에 배신자가 있다고? 그런 바보 같은 일을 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다고. 제이콥은 초조한 듯 투덜거린다. 메시지는 끝난 것 같네요. 그럼 저는 실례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가자, 지질. 아키라는 어이없는 표정을 지으며 지질과 함께 그 자리를 떠났다. 그럼 우리도 가자. 네네코는 이 자리의 분위기에 견딜 수 없게 되었는지 내 소매를 잡아당긴다. 이 자리에 남는다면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할까? 음... 있어봐. 아니, 이 자리에서 이야기를 더 들어보자. 나, 나는 그만두는 게 좋다고 생각해. 제이콥, 얘기를 좀 더 듣고 싶은데. 미스터 히긴스, 생각해보니 당신의 경력은 아무래도 수상해. 설마 당신이 배신자는 아니겠지? 설마 그렇게 생각한다니 서운하네. 아니, 미스터 히긴스뿐만 아니라 다른 녀석들도, 특히 대리인으로 온 녀석들은 수상하거든. 분명 이 안에 배신자가. 이 녀석은 네네코 말대로 긁어부스럼인가? 그, 그러니까 말했잖아. 돌아가자. 그런가? 조용히 돌아가기로 할까? 뭐야? 이 불쾌한 분위기? 배, 배신자가 뭐라고 하던데? 글쎄, 확실히 안 좋은 느낌이야. 아무래도 그 초대장 자체가 배신자를 색출하기 위한 미끼였던 것 같아. 하지만 모르겠어. 설령 배신자가 있다, 있다더라도 고지식, 고지식하게 이 섬을 방문하려고 생각하진 않겠지만.
섬에 오지 않았더라면 수상쩍은 걸 알 수 없기 때문에 전원을 부른 거잖아? 그렇지? 그렇다면 제이콥이 말한 것처럼 수상한 사람은 대리인 중에 있을지도 모르겠군. 그렇다 해도 토마스와 제이콥을 제외하면 전부 대리인 셈, 대리인인 셈이지만 애초에 뭘 배신했다는 거지? 히, 히긴스 씨가 배신자였을지도? 죄, 죄책감에 사로잡혀 자살했다든가? 쉿, 그 소재는 가볍게 말하지 않는 게 좋아. 글쎄, 확실히 그럴 가능성은 있겠지만 그렇게 되면 속수무책이야. 하지만 무직한 대리인을 보냈다면 그 대리인에게 따져봤자 배신자인지 모를 것이다. 그렇다면 레이먼드 경은 이미 누가 배신자인지 짐작하고 있었다는 얘기. 도무지 모르겠다. 개운치 않다. 일단 방에 돌아가지 않을래? 왜, 왠지 무서워. 그래, 이야기를 더 하더라도 방으로 돌아가서 돌아가는 것이 좋겠어. 음, 잠깐만. 문이 또 내려갔어. 아비가 열어놓은 게 아니었나? 뭐, 먼저 간 아키라가 닫은 게 아닐까? 그, 그 녀석 성격 나쁘니까. 빌어먹을 또 돌려야 되나? 오잉? 응? 뭐야? 뭐 하는 거야, 저 두 사람? 느낌 이상한데? 괜찮으세요, 아가씨? 이봐, 어떻게 된 거야? 무슨 일 있었어? 아키라는 얼굴이 새파란 상태로 그 시선을 허공을 바라보고 있다. 사실은 이 옆 통로에서 사람이 쓰러져서. 저건 이제 사람이 아니야. 사람이 아니라고. 아키라는 자신에게 타이르듯 중얼중얼 혼잣말을 한다. 이 모습은 심상치 않다. 이 옆에 통로, 즉 이 문 앞인가? 문을 열려면 각오해. 라는 거예요. 친구 고마워. 명심할게. 나는 아키라 일행을 떠나 문의 손잡이에 손을 댄다. 이 상황은 이상하다. 조심하는 게 좋을 것이다. 네네코, 무서우면 떨어져 있어. 이 앞에 무슨 광경이 있을지 몰라. 히히, 무, 무서워. 마음 흔들리니까 열리면 빨리 열어줘. 뭐 그 마음만이라도 괜찮겠지. 자, 간다. 문을 열겠어. 문을 여는 것과 동시에 지독한 악취가 코를 찌른다. 복도에서 연기가 쏟아져 나와 눈시울을 따갑다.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지압한 연기는 이윽고 불어오는 바람이 희미해지고 그 상황이 나타나기 시작한다. 이건 불에 타는 건가? 그 온몸이 타버린 뚱뚱한 남자, 이미 숨은 꺼졌다. 이 복장과 체격에 얼굴에 화상이 심해서 확실하지 않지만 아마 이 시체는 토마스일 것이다. 사인은 질식사 또는 소사, 어쨌든 불이 원인이 된 게 틀림없다.
하지만 이상하다. 이 돌로 된 통로 어디에 그렇게 광활한 물이? 아, 아, 뭐, 뭐야, 농담하지 마. 이건 물이. 네네코는 눈물을 흘리며 구토한다. 말하는 건 여느 때와 같지만 정말로 정말 한계가 왔는지 새파랗게 질린 채 금방이라도 졸도할 것 같다. 나, 나 이제 한계야. 일단 봤으니까 이 역할 끝이야. 이제 기자를 테니까 수고해. 네네코는 울먹이는 소리를 중얼거리더니 비실비실 문 밖으로 나가 그대로 돌다리 구석에 몸을 묻듯이 엎드린다. 이봐, 괜찮아? 네네코를 돌보려는 순간 주위가 소란스러워진다. 이봐, 이건 대체 뭐야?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이 통로에 있는 건 뭐지? 지독한 냄새. 일이 성가시게 되었다. 아직도 현장에는 중요한 증거가 남아있을 가능성이 있다. 되도록이면 이 녀석들에게 현장을 털리는 것은 피하고 싶다. 가까이 오지마. 이 현상 조, 이 현장 조사가 끝날 때까지 유지할 필요가 있다. 유지라고? 미스터 히긴스, 내 몸한테 무슨 권한이 있는다는 거냐? 비켜라. 거기 있는 시체는 뭐냐? 어쩔 수 없나? 나의 진짜 이름은 이케다 센. 뉴욕에서 탐정을 하는 남자로서 어쩌다 이 섬에 오게 되었다. 알다시피 나에게는 수사권도 체포권도 있다. 이 섬에 경찰이 올 때까지는 내 지시에 따라라. 탐정이라고? 이케다 센이라고? 네놈 신분을 속였는가? 뉴욕의 탐정 이케다 센? 아, 들어본 적 있어요. 마피아와 관계가 있어 뭐 비합법적인 수단이라도 가리지 않는 악당이라고. 아, 뭐 맞아. 한번 확실히 한번 신문에서 본 얼굴이 확실해요. 역시 악당이었군요. 어쨌든 이것으로 내 신분은 증명되었다. 이름난 악당이든 뭐든 자격을 가지고 있는 건 틀림없으니까 여긴 내 지시에 따라라. 당신 따위 지시라니. 알렉스, 지금 그 저희는 넣어두라고. 네네코의 간호를 부탁할게. 그 알렉스는 나를 노려보면서도 네네코에게 달려가 그 몸을 안아올린다. 릴은 이쪽이다. 미안하지만 현장에 들어와줘. 제 전공은 내과 의사인데요. 그렇지만 이런 말을 할 때가 아니라는 거네요. 알았어요, 이케다씨. 릴 준비됐나? 일단 말해드리자면 제가 할 수 있는 건 의학적인 조언을 당신에게 조금을 주는 것뿐이에요. 다른 건 기대하지 마세요. 아, 그걸로 충분하다. 그럼 시작하자. 팔. 팔이 화상은 특히 심한 것 같다. 삼 도 화상. 어떤 의사들은 화상 사 도라고도 할 수 있을 정도네요. 피부가 완전히 탄화된 것 같아요. 팔이 이상하게 휘었는데? 근육 속에 단백질이 열로 변해서 이런 모양을 만든 거예요. 생고기를 구우면 쪼그라들잖아요? 그런 거예요. 정말 좋은 정보구만. 스테이크가 좋아질 것 같아. 다리. 다리 화상도 심하군. 피부색이 거의 남아있지 않아. 거의 탄화된 상태네요. 이런 상황이 단순하게 일어났을 거라고 생각 못하겠어요. 하긴 마치 이건 분신자살 같은 상황이다. 부위에 따라 열상의 정도가 차이 있는 것도 신경 쓰이는데. 얼굴 화상도 어진간히 심하군. 화상 이 도에서 삼 도 화상이라는 거네요. 하지만 이, 입안에는 그을음도 적고 부종도 보이지 않아요. 기도 열상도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이미 죽고 나서 탄 건가? 기도를 태울 새도 없이 의식을 잃었다는 말인가? 산소 결핍으로 인한 실신이라기보다 쇼크 상태에 빠졌다고 하는 게 적절할지도 모르죠. 어쨌든 더운 공기 때문에 기도가 익지 않은 것만은 확실해요. 그렇군. 옷도 꽤 심하게 타버렸다. 타기 쉬운 소재였을까요? 꽤 심하게 탄 것 같아요. 그렇다기엔 과하게 탄 것 같은데. 마치 가연성 액체라도 부은 느낌이야. 하지만 휘발유, 휘발유 같은 냄새는 나지 않아요. 음, 마음이 우울해진다. 바지 윗부분은 비교적 타지 않는 것 같지만 주머니 속에서 속에는 단서 같은 건 보이지 않는다. 꽃병이 깨져 있는데 불에 휩쓸렸을 때 떨어뜨린 건가? 아, 그 꽃병이요. 그러고 보니 예쁜 꽃이 꽂혀 있었죠. 마음이 우울해진다. 나도 모르게 외면하고 싶어진다. 적어도 고통받지 않고 의식을 잃은 거라 믿고 싶어요. 토마스. 다리 화상 밑에서 광활한 불을 쬐었단 말인가? 다른 곳을 알아보자. 꽃은 이제 원형을 알아볼 수가 없네. 거의 타버리고, 타버리고 박살났어. 하지만 이만한 기세의 불이 어디에서? 확실히 이상하군. 이 옷은 어떻게 타버린 거지? 꽃병도 검댕투성이다. 뭐야? 어딜 봐야 되지? 뭔가 다잉 메시지 같은 게 안 남아있나? 단서가 될 만한 게 더 안 보이는데? 뭐 이동도 안 되고. 뭐야? 어디야?
어딜 봐야 되는 거야? 마음이 우려진다. 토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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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스. 어? 뭔데? 어? 아, 뭐가 있었구나. 토마스 지갑인가? 사이에 무슨 종이가 끼어있다. 전할 말이 있습니다. 가 모인 후 오 분 후 객실로 돌아와 주십시오. 이번 일을 말, 말씀드리겠습니다. 댄 레이먼드. 일부는 타서 알아볼 수 없지만 메모 정도의 간단한 메시지다. 아무래도 토마스는 누군가에게 속은 것 같다. 이 편지에 의해 유인된 것이다. 상대는 레이먼드 경이거나 아니면 다른 뭔가 더 있을까? 격리구역 레벨 삼? 내가 가지고 있는 히긴스 씨의 카드와 비슷한 것 같다. 안타깝게도 열 때문에 아이씨 칩이 망가진 것 같다. 아마 이제 못 쓰겠지? 격리구역이라 느낌이 안 좋다. 그럼 이 섬에 시, 그런 시설이 있다는 말인가? 거기에 무엇이 숨겨져 있길래? 격리구역이라. 일단 이걸로 상황은 파악됐다. 상황을 좀 정리해볼까? 우선 사인이다. 질식사 혹은 열상에 의한 쇼크사가 타당하겠지? 뭐 그렇겠죠. 열상은 팔과 다리에 특히 심한데 이들에 비해 몸통과 안면부는 비교적 열상의 정도가 적어. 기본적으로는 전신이 많이 다치지만 비교적 평범한 편이에요. 이 통로 안에는 불기운도 느껴지지 않고 화상의 원인이 될 만한 물건도 보이지 않지. 그건 정말 수수께끼네요. 이렇게 불기운도 없는 통로에서 어디서 이런 화상을 입은 걸까요? 정말로 화상을 입은 장소가 이곳일까? 혹은 다른 곳에서 화상을 입고 여기까지 이동했다라던가? 그것도 이상해요. 이 화상의 사, 상황과 기도 열상이 없는 것으로 봐서 움직일 수 있었다고 해도 몇 미터 정도라고 생각해요. 그런가? 이 체구라면 실려갔을 가능성도 낮고. 그렇게 되면 더욱더 알 수 없게 되는데 토마스는 이런 화상을 어떻게 입은 거지? 이건 마치 화염방사기라도 맞은 느낌이라고. 확실히 이상해요. 불이 없는 장소에서 죽음이라. 어쨌든 일련의 정황으로 봤을 때 사고 가능성은 무궁무진해. 주변에는 불기운도 없고 벼락 맞은 듯한 느낌도 아니야. 이건 번개 따위랑은 달라요. 틀림없이 꽤 강한 불에 휩싸인 것 느낌이에요. 그렇다면 다음에 생각할 수 있는 가능성은 자살. 동기는 제쳐두고 그게 가장 생각할 수 있는 선이지. 머리에 휘발유라도 묻으면 이런 식으로 자살하는 것도 가능할 테니까. 하지만 그렇게 할 경우 그 편지가 문제가 되는데 틀림없이 토마스를 꾀어낸 거다. 그렇게 생각하면 자연히 답은 하나로 압축된다. 이건 살인이야. 살인? 설마 도대체 누가 뭐 때문에? 누가 뭐 때문에라. 그리고 어떻게 죽였는가? 그래, 그게 문제지. 그걸 알아내야 해. 범인을 찾아내지 않으면 어쨌든 지금 할 수 있는 말은 우리가 굉장히 위험도가 높은 상황에 처해 있다는 얘기다. 주의하는 게 좋겠어. 토마스를 죽인 범인은 틀림이 이 섬 안에 있을 테니까. 으, 으. 난 순식간에 소리가 난 방향으로 시선을 돌렸고 가까이 있던 릴은 뒤로 물러났다. 목소리가 나올 리 없던 곳에서 목소리가 새어나온 것이다. 이게 무슨 일인가? 토마스는 아직 살아있다. 뭐라고? 되살아난 건가? 말도 안 돼. 이 상태로 살아있다고요? 이때까지 숨도 쉬지 않았는데? 릴은 얼굴을 새파랗게 물들이며 그 자리에서 뒷걸음질 쳤다. 난 릴을 쳐다본다. 만일 기적이 일어났다면 토마스가 이 상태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 없을지. 그것을 눈빛으로 물어본다. 릴은 얼굴에 공포의 빛을 띤 채 고개를 젓는다. 남은 토마스에게 말을 걸었다. 요 토마스, 걱정 마라. 화상 생각만큼 크지 않다. 그러나 지금 조금 쉬는 게 좋다. 나머지는 우리한테 맡기고 아무 문제 없다. 안심하라고. 토마스, 토마스 입에 종말의 호흡을 닮은 깊은 숨소리가 나온다. 응겔리먼트, 리먼트? 헛소리 비슷한 띄엄띄엄의 말. 귀를 입가에 가까이 대니 겨우 말을 알아들을 수 있었다. 이젠 가냘픈 숨소리가 울려 퍼질 뿐이다. 이 그리고 그러나 이윽고 그것도 멈춘다. 잠시 후 릴이 토마스의 동공 상태를 확인한다. 호흡, 심장박동은 확인하기 어려운 모양이었지만 이윽고 나에게 시선을 돌린다. 죽었어요. 이번엔 틀림없을 거라 생각해요. 미안해요. 제대로 확인했어야 했는데 이 상황에서 선입견을 가져버렸어요. 살아있을 리가 없다는. 릴은 잘했다. 이 상황이라면 그렇게 판단해도 이상할 것은 없어. 여기 온 직후 토마스의 호흡은 멈춘 상태였다. 실제로 나도 그렇게 생각했으니까 낙심하지 마. 그렇게 말씀해주신 조금 마음은 조금 편하지만 하지만 역시 틀렸어요. 의사 실격이에요. 그 자리를 약간의 침묵이 지배한 이후 직후 다시 문 밖이 소란스러워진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여러분 다친 곳은 없습니까? 빈센트와 아비가 그 자리에 나타났다. 늦은 등장이라는 건가? 나는 빈센트에게 일련의 상황을 설명해 주었다. 그렇게 된 거다. 이렇게 된 이상 외부랑 연락을 취할 수 있도록 통신기를 사용해서 한다. 잘 알겠습니다. 자택에 장신거리 통- 무전기가 있습니다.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왼쪽 제일 안쪽 방이 통신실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울란, 우나라스카를 통해 알래스카까지 통신할 수 있습니다. 무슨... 아무래도 누군가 앞질러, 앞질, 앞질린 것 같다. 수복이 가능, 불가능할 정도로 장치가 파괴되어 있다. 하지만 이상하다. 쥐도새도 모르게 이걸 파괴했다고? 정말이지 안 좋은 느낌이 드는군. 빈센트, 다른 장치는 없나? 유감스럽지만 없습니다. 이 루이 어소시아에 있는 통신설비는 여기 한 곳입니다. 여행선이 돌아온다면 통신이 가능할 텐데요. 그때까지는 연락을 못한다는 건가? 그럼 문제는 이 통신장치를 누가 파괴했냐는 거다. 빈센트, 통신장치가 안전한지 확인한 건 언제지? 이 주변에서 수상 소리를 들어본 적이 있나? 통신기기를 확인한 것은 여러분이 이 섬에 도착한 직후입니다. 항구를 떠나는 배에 대해 여기에서 통신했었습니다. 그 이후 제 기억으로는 이 근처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은 기억은 없습니다.
우리가 도착한 직후라. 그렇다면 발견될 위험을 무시한다면 아무나 이걸 파괴할 수 있다는 기회가 있었다는 말인데. 실례합니다. 뒷문 창문이 깨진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통신기를 망가뜨린 것과 동일한 괴한의 소행일까요? 뒤쪽 창문이? 아비, 안내해줘. 알겠습니다. 여기입니다. 확실히 뒷문 창문이 깨져 있다. 창문을 부수고 열쇠로 열었단 말인가? 하지만 이 이야기엔 무리가 있다. 이 절의 외딴 섬의 외부범이라니 가소롭기 짝이 없다. 그렇다면 이 행동에 무슨 의미가 있는 거지? 아비, 이 섬에서 몸을 숨길 수 있는 곳이라도 있나? 항구 근처에 오두막이 있습니다. 오두막 외에는 비바람을 견딜 수 있는 곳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외부범으로 보이려고 하는 어떤 의도가 있다는 건가? 모르겠다. 어쨌든 이렇게 상황이 된 이상 레이먼드 경을 만나서 얘기하고 싶은데 만날 수 있나? 주인님께 말인가요? 그건 제가 방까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단 방에 계신지 어떤지는 알 수 없습니다. 상관없다. 안내해. 그럼 이쪽입니다. 여기 오른쪽 중간방에 위층으로 연결되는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레이먼드 주인님의 개인 공간은 사 층에 있습니다. 왜 레이먼드 경은 이 정도 소란에서도 모습을 보이지 않는 거지? 워낙 변덕이 심한 분이셔서 이번처럼 사라지는 일도 흔치 않습니다. 하지만 자취를 감춘다고 해서 이곳은 절해의 외딴 섬이다. 이 저택에 어딘가에 있다는 건 확실한 건가? 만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삼 층, 사 층. 여기가 그 층인가? 엘리베이터 앞에 간소한 문이 있다. 빈센트가 문에 노크한다. 주인님, 손님을 모셨습니다. 말씀드릴 것이 있다고 합니다. 레이먼드 경, 제 이름은 이케다센. 저는 로이 히긴스를 대신해서 온 대리인입니다. 아까 객실동 통로에서 사람이 죽었습니다. 정황으로 봐서 누군가에게 살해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것들에 대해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그러나 문 안쪽에서는 아무런 반응도 없다. 몸을 기대 안의 기색을 살폈지만 숨을 죽이고 있는 건지 아니면 다른 곳에 있는지 뭔지 인기척이 없다. 방문은 언뜻 보기에 간소한 구조이지만 아무래도 문 내부는 강철로 되어 있는 것 같다. 고풍스러운 문에는 어울리지 않는 카드키 판독 장치가 있다. 아무래도 이 방은 철저한 보안이 되어 있는 것 같다.
레이먼드 경은 여기 없는 건가? 그렇다고 집안을 뒤질 수도 없는데. 빈센트, 미안하지만 레이먼드 경을 보거나 만나게 되면 알려주게. 알겠습니다. 하지만 레인드 경, 레이먼드 경이 피씨방 이유는 뭐지? 설마 그 편지에 적혀있는 대로 토마스를 불러내서 죽인 것은 레이먼드 경이라는 말인가? 그렇다면 곤란해진다. 이 저택 내부는 적투성이일 가능성도 있다. 주의하는 것이 좋겠다. 저택 측의 사람도 신용할 수 없다. 주위는 완전히 어두워졌고 저녁 식사장에서 보이는 베링 바다는 시커먼 어둠과 동화되어 있다. 운반되어 온 메인 요리는 생선 소테다. 되도록 느른 부분을 밝은 소스를 부어 시체 이미지를 연상시키지 않도록 배려가 되어 있다. 하긴 그 광경을 본 뒤에 고기를 먹고 싶어하는 사람은 없을 테니까. 그, 그러고 보니 최근 플로리다 쪽에서 엄청난 양의 돌고래가 떼를 지어 왔다고 하던데요. 어, 그건 금시초문인데? 해, 그, 그런가요? 그러고 보니 예전에 돌고래 교감 체험에 참가했던 게 생각나네요. 모두 매운 요리가 나온 후에도 아무렇게나 적당한 대화를 반복하며 나이프와 포크로 접시를 긁어내는 시순육만 하고 있다. 가끔 나에게 힐끔힐끔 시선이 돌아온다. 뭐 당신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은 대강 알고 있다. 그 살인이 저택 측이라고 한다면 다음엔 자신들이 목표가 될 테니까. 그렇다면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것, 있는 방법은 독살. 이 경우 범인들이 섬에 잠입한 탐정을 먼저 죽이겠지. 즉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내가 독살당할지 어떨지 지켜보고 있는 것이다. <clears throat> 내가 음식을 먹고 무사하다는 것을 확인한 후 식사를 하겠다는 생각. 그래서 저 알코올 중독자인 제이콥도 와인조차 입에 대지 않았다. 네네코도 모두랑 동일하게 나를 쳐다보고 있다. 넌 내 조수잖아. 신경 좀 쓰라고. 그렇지만 저택 측이 진심으로 사람을 죽일 거라면 애초에 번거로운 방법은 쓰지 않을 것이다. 첫 식사 때 독을 타거나 아니면 객실동을 폭파하거나 저택 측에 기관총을 들게 해서 학살하는 확실한 방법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되면 토마스가 살해된 그 상황은 이상, 이상하게